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꼭 필요한 에코그린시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십 년간 임대료 인상 없이 생활하는 건 어떠세요? 에코그린시티는 이 놀라운 혜택을 제공합니다. 십 년간 임대료가 한 푼도 오르지 않는 마음 편한 생활을 상상해 보세요. 하지만 혜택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의 전세금은 국가가 운영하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을 받아 안전하게 지켜집니다. 그리고 십 년 후에는 현재 거주 중인 주택을 임대료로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 비용도 깜짝 놀랄 일도 없습니다. 게다가 십 년간 재산세 부담도 없습니다. 맞습니다. 취득세, 재산세 십 년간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됩니다. 돈도 절약하고 더 나은 삶을 누려보세요. 에코그린시티를 선택하시면 안정적이고 친환경적인 라이프스타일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대중교통 연결도 뛰어나고 경제적 혜택도 풍부한 경기도 남부의 미래 허브가 될 곳이죠. 미래를 위한 안정적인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하시겠습니까? 더 자세한 내용은 일삼삼삼 구육육칠로 전화주세요. 에코그린시티, 안정과 기회가 만나는 곳입니다.